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 군사강국이 되길 바라는 충성 군사무기 전문 씽씽 호돌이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틸트로터 항공기 오스프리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미 해군과 해병대의 요구에 따라 수송 헬리콥터의 느린 속도와 수송기의 착륙 제한성에 한계를 느끼고 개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특히 미 해군이 수송기 문제로 골치를 썩는 것도 한몫했으며 항공모함에서 운용할 수 있는 고정익 함재 수송기는 이전에도 이미 씨투 그레이하운드가 있긴 했지만 씨투는 평범한 고정익기였던 탓에 수직 이착륙이나 호버링 같은 건 할 수 없어서 항공모함에서의 운용에는 한계가 있었고 또 항공모함보다 체급이 작은 상륙함에선 당연히 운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스프리는 천구백팔십 년 미군의 주이란 대사관 인질 구출작전에서 씨에이치 오십삼 헬리콥터와 씨백삼십 수송기 간의 충돌로 여덟 명의 전사자를 남기는 대참사로 끝나자 필요성이 크게 부각되어 공식적인 개발에 탄력을 받게 됩니다. 애칭은 물수리에서 따왔습니다. 오스프리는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회전익의 장점과 연료 소모가 효율적이고 빠르고 오래 비행할 수 있는 고정익 항공기의 장점을 결합한 항공기입니다. 오스프리는 세계 최초로 양산에 들어간 틸트로터 항공기이며 미 연방항공청은 v-22 시리즈를 powered lift 항공기로 분류했습니다. 통상 이륙 시에는 로터를 하늘로 향해 이륙한 후 고도가 확보되면 십이 초 안에 구십 도로 로터를 전방 회전시켜 방향을 전환합니다. 반면 착륙 시에는 약 사십오 도가량 프로펠러를 다시 틸트시켜 감속을 한 후 착륙하게 됩니다. 오스프리는 전투 수행, 전투 지원 수행, 전투 근무 지원 수행, 특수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됐으며 병력과 물자를 모두 나를 수 있는 다목적 항공기로 설계되었습니다. 오스프리는 외관에서 볼 수 있듯 동체 양옆에 장착된 로터를 어떤 방향으로 꺾느냐에 따라 고정익, 회전익의 특성이 바뀌어집니다. 이륙 시 프로펠러를 모두 상향시키고 있으면 회전익 항공기의 로터 역할을 하여 수직 이착륙이나 호버링이 가능하며 공중에서 고도가 확보될 때 프로펠러를 전방으로 꺾으면 고정익 항공기의 터보프롭 엔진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는 활주 공간을 크게 확보하지 않아도 되는 회전익의 편리함을 살리되 연료 효율성이 크게 떨어지고 최고 속도에서 한계가 분명한 회전익의 약점을 상쇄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반면 오스프리의 최대 단점은 틸트 기동 간의 불안정성으로 꼽히며 두 축의 로터만 가지고 공중에서 틸트 기동을 실시하는 것이 문제인데 틸트 간 고도가 충분치 않거나 균형이 제대로 제어되지 않을 경우 추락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스프리의 동체 사십삼 퍼센트는 복합재로 이루어져 있으며 항모 수납을 위해 로터 날개는 구십 초 안에 동체와 평행 방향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또한 오스프리는 필요에 따라선 수직 이륙을 한 후 헬기처럼 계속 프로펠러를 상향시켜 비행할 수도 있습니다. 오스프리에 장착된 엔진은 영국 롤스로이스제 에이 이천백칠 씨 엔진이며 구동 샤프트를 통해 중앙의 공통 기어박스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는 만일의 경우 엔진 하나가 멈추더라도 한쪽의 출력으로 다른 쪽 엔진까지 돌리기 위한 설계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오스프리는 한 개의 엔진만으로는 비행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만약 중앙의 기어박스가 고장난 상황이라면 반드시 엔진을 모두 정지시킨 후 비상착륙을 시도해야 합니다. 브이 이십이에는 기본적으로 삼중 중첩 방식의 fly-by-wire 비행 통제 체계가 설치되어 있으며 컴퓨터를 통해 피해 통제를 할 수 있을 뿐 아니라 피해 부위를 고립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오스프리의 조종석은 디지털 좌석으로 되어 있으며 조종석 계기는 대형 다목적 디스플레이 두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두 조종사 사이에는 한 장의 대형 중앙 디스플레이 기기가 배치되어 있으며 이곳에는 디지털 지도나 영상 등이 표시됩니다. 브이 이십이에는 기본 무장이 장착되어 있지 않으나 필요에 따라서는 나토 엠 이사공 기관총 한 정이나 엠 투 기관총을 램프 도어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기체 하부에는 아이디더블유에스라고 명명된 기관총 터렛을 설치할 수 있으며 이는 티비 카메라의 이미지를 통해 표적을 획득하고 기내에 탑승한 포수가 원격으로 사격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브이 이십이는 기본적으로 장거리 수송 용도로 운용하므로 무장보다는 수납 공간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필요시에는 헬파이어 미사일, 그리핀 미사일, 합동 공대지 미사일 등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브이 이십이는 기본적으로 공중 급유 능력도 갖추고 있어 수직, 단거리 이착륙 항공기 위주로 운용하는 미 해병대에게 중요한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오스프리는 삼백사십삼 킬로미터에서 사백육십 킬로미터 아워 사이의 속도에서도 공중급유가 가능하도록 설계됐으며 최대 오천사백 킬로그램의 연료 탱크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오스프리는 좁은 착륙 공간에도 병력을 내려놓을 수 있고 우수한 수송 능력도 갖춘 항공기 도입을 원했기 때문에 미 해병대가 개발과 획득을 강력하게 추진했습니다. 오스프리는 이축 틸트로터 항공기의 내재적인 취약성 때문에 비교적 사고가 자주 발생해왔습니다. 현재까지 동체가 재건이 불가능할 정도로 치명적인 사고는 사십이 건이 발생했으며 실전 배치 이후부터는 총 칠 건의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최근 들어 기체 결함으로 인한 사고는 줄어드는 편이지만 사고 이력 자체가 많기 때문에 안전성이 의문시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오스프리가 미 해군 항모전단의 씨투 수송기를 대체하는 기종으로 한국 해군도 도입이 검토될 가능성이 없진 않을 것입니다. 현재 독도함으로도 브이 이십이의 운용이 가능하며 이미 브이 이십이가 독도함에 이착함을 한 훈련 사례도 있습니다. 마라도함, 독도함의 V-22 이착함 능력 여부가 도입 가능성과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으나 미래의 항공모함 사업이 추진되거나 동북아 안보 상황의 변화, 한미동맹 관계의 심도 변화에 따라 미 해병대의 감축 물량을 염가에 도입하거나 신규 도입 추진될 가능성은 남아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